네, 이번 시간에는 member initializer lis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클래스 constructor와 destructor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를 하고 갈게요. constructor와 destructor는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 Object가 생성이 될 때 불러지는 함수가 constructor고 object가 없어질 때 불러지는 함수가 destructor예요. 이를 간단하게 코드로 보여드릴게요. 고양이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메인 함수에서 고양이 object kitty를 생성하였어요. 이제 고양이 클래스의 constructor와 destructor를 정의를 할게요. Constructor는 고양이 클래스와 같은 이름의 함수를 만들어주면 완성이 돼요. 이 안에 constructor라는 출력이 나오게 하고 destructor 같은 경우는 물결무늬 다음에 고양이 클래스 이름을 써주면 이게 바로 destructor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를 바로 컴파일을 해서 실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처음에 kitty라는 object가 만들어질 때 constructor가 불러졌고 그 이후에 meow를 확인을 하였어요. 그리고 kitty가 메인 함수가 끝나면서 object가 사라질 때 destructor가 불러진 것을 확인을 하였어요. 이러한 과정을 어셈블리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필요 없는 프린트 파트는 전부 삭제를 해주고요. 어셈블리를 확인할 때 사용하는 컴파일러 explorer를 들어갈게요. 우리가 만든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를 할게요. 오른쪽에 어셈블리 코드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메인 함수 안에서 다른 함수를 부르는 call 명령어를 확인을 해보면은 처음에 고양이 constructor, 그 이후에 고양이 speak function, 마지막으로 고양이의 destructor가 불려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듯 constructor, destructor는 클래스 안에서 마법처럼 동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가 명확히 stack frame을 가지고 있는 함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특성을 이용해서 가끔 어떠한 교육기관에서는 멤버 object를 포인터로 만들어주고 constructor에서 heap 공간에 object를 만들고 destructor에서 이런 식의 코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론적으로 맞기는 하지만 이러한 방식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Heap의 object를 생성을 하고 싶으면 이러한 방식으로 smart pointer를 사용하는 것을 더 추천드려요. 그리고 object가 너무 크지 않다면 그냥 멤버 object를 만드는 것을 더 추천드려요. 어쨌든 우리는 고양이 클래스를 만들었는데요. 한국식 나이인 한 살을 생성자에 넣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처음 만들어지는 순간 이 object들의 나이는 한 살이 되겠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constructor에서는 argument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int age 라고 써주고 mage는 age. Constructor를 만들게 되면은 키티는 세 살, 나비는 두 살, 이러한 방식으로 object 생성 시 멤버 변수를 초기화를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constructor와 destructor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하였고요. 바로 이어서 member initializer lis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이를 위해서는 하나의 클래스가 더 필요한데요. 이번에는 동물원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동물원 클래스에는 생성자를 하나 만들어주고 동물원 안에는 고양이 한 마리가 키티라는 이름으로 하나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메인 함수에서 CPP zoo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만약에 키티의 나이를 argument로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생성자에서 int kitty age, mkitty는 cat, kitty age를 넣어주는 방식으로 생성자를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처음에 CPP zoo를 만들 때 당연히 키티의 나이인 다섯 살을 넘겨주게 되면은 이렇듯 아무런 문제 없이 컴파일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언뜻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사실은 이 파트에서 고양이가 한 마리 만들어지고 사라져요. 이를 그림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대략적으로 프로세스의 메모리 view를 그릴게요. 처음에 CPP zoo가 만들어지면서 스택 위에 zoo라는 object가 만들어질 것이에요. 그리고 그 내부에는 키티가 존재를 하죠. 그리고 처음 만들어질 때 mkitty는 cat의 기본 constructor인 mage는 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키티는 한 살이 돼요. 그 이후에 동물원 constructor가 불러지면서 argument로는 오가 넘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 파트가 스택 프레임이 올라오고 그 안에서 다시 임시 고양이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 나이는 다섯 살이 되는 것이죠. 그 이후에 멤버 object인 키티에 tmp 키티의 정보가 assign이 되는데요. 이 다섯 살의 정보가 여기로 복사가 되면서 여기에 명령어는 마무리가 돼요. 마지막으로 constructor 함수가 끝나면서 여기 있던 스택 프레임이 삭제가 되고 키티 object는 다섯 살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고양이 object가 하나가 생성이 되고 멤버 object에 assign을 해준 뒤에 사라졌어요. 이 임시 고양이 object가 쓸데없이 만들어지고 없어졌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를 없애주기 위해서 member initializer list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 방법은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생성자 뒤에 멤버 object를 써주고 괄호를 열고 우리가 initialize를 해주고 싶은 object를 넣어주면 돼요. 왼쪽과 같이 member initializer list를 사용해서 constructor를 만들게 되면은 임시 object는 처음부터 만들어지지 않고 바로 CPP zoo가 만들어질 때 키티 object는 다섯 살로 초기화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고양이 object에서도 이 파트를 initializer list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변수가 object가 아닌 간단한 primitive 타입일 때는 machine code로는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또 마찬가지로 mage는 한 살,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에서는 constructor와 destructor를 간단하게 알아보았고요. 생성자에서 멤버 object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member initializer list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당연히 이 파트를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CPP reference member init list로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페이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더 특별한 내용은 없고 제가 설명드린 부분에서 exception의 경우, 그리고 virtual call의 경우, 초기화의 순서 요 정도가 더 있는데요. 관심 있으시면 더 읽어보시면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클래스 constructor를 통해서 멤버 object 변수를 초기화를 할 때 이러한 방식의 initializer list를 사용하면 된다 정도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 constructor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 copy constructor, move constructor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할 것이고요. 또한 constructor를 배웠으니까 이거와 비슷한 assignment에 대해서도 학습을 할 것이에요. 그러면은 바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